안녕하세요. 애터미 슬림바디 다이어트 멘토 우지인입니다. 자, 본 운동 시작하기 앞서 사 분 준비 운동 여덟 가지 관절을 풀고 몸을 따뜻하게 하는 동작으로 구성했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Welcome to Tabata.
자, 양팔 옆으로 벌리시고요. 어깨 관절부터 풀겠습니다. 팔 전체를 돌리는 동작. 음악 들리시죠? 이, 일. 오른쪽부터요. 하나, 둘, 셋. 하체는 고정시키고 지금처럼 어깨 관절, 동그란 어깨 관절을 회전시켜주세요. 하체는 고정시키고 상체만 움직이세요. 예. 양팔 옆으로 길게 밀듯이.
Three, two, one.
자, 계속 반복합니다. 자, 다음 동작은 몸통을 비틀면서 척추를 부드럽게 회전하는 동작.
Two, one.
자, 양팔. 양팔로 몸을 휘감으면서 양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 자, 양팔의 힘을 빼고 몸을 감아주면서 양쪽으로 흔들어줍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자, 이제 어깨와 몸통을 풀었죠? 이제 다리를 들면서 엉덩이 관절을 풀겠습니다. 삼, 이, 한 발씩 들기. 일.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요. 자, 양손이 허벅지 아래에서 손뼉을 치죠? 자, 이 정도 높이까지 드실 수 있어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자, 계속 멈추지 말고 움직여주세요. 자, 이번엔 옆구리를 같이 스트레칭 할게요. 양팔을 위로 번갈아 들면서 시작! 손끝까지 쭉 뻗어주세요. 옆구리를 스트레칭 한다는 생각으로 뽑아주세요. 반대발, 반대팔.
Five to go. Three, two, one. Rest.
자, 계속 반복합니다. 자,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스쿼트 동작 아시죠?
Four,
충분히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았다 일어나면서 양팔과 함께 엉덩이를 뒤로 빼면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만세하면서 등도 가슴도 펴주세요. 앉았다 일어나기.
Five, four, three, two, one.
예, 이제 하체가 따뜻해지면서 관절이 많이 풀릴 겁니다. 자, 이번엔 한쪽 다리를 구부리고 한쪽 다리를 펴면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이때 중요한 건 힙을 뒤로 빼셔야 돼요. 발목을 꺾어서 다리 뒤쪽 길게 스트레칭. 양팔 위로 만세 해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오른쪽 허벅지 뒤쪽이 늘어난 느낌 드시죠? 자, 이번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Four, two, one.
하나, 손끝까지 길게 뻗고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일으켜주세요. 발목을 꺾은 채로 후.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양쪽을 다 풀었죠? 자, 이제는 발목 관절, 뒤꿈치, 앞꿈치, 뒤, 뒤, 앞, 앞, 오른, 왼.
Four, one.
자, 여기에 팔까지 같이 하면 좋겠죠? 허리, 머리, 허리, 머리, 오, 왼, 앞, 앞, 뒤, 뒤, 앞, 앞, 양팔 같이.
Five, four, three, two, one.
후. 몸 이제 좀 따뜻해지셨어요? 가볍게 점핑하면서 이제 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누워서 하는 코어 운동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동작 네 가지고요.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 자, 옆쪽으로 몸을 돌리셔서요. 자, 그대로 등을 대고 눕습니다. 자, 한쪽 무릎을 구부리시고 반대쪽 다리는 이렇게 cross leg, 예, 다리를 발목을 걸쳐주세요. 자, 양손은 바닥을 짚고 바닥을 팔로 누르는 힘으로 엉덩이를 최대한 높이 올렸다가 천천히 내리실 때 복부가 운동되시는 거예요. 자, 처진 아랫배를 끌어올리면서 부드러운 허리를 만드는 코어 운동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고요. 오른쪽 하셨으면 왼쪽은 다리를 또 교차해서 하시는 거예요. 이때 이쪽 종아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해 주세요. 자, 두 번째 동작은 무릎을 모아서 직각을 만드세요. 자, 그리고 한 손은 머리 뒤로 이렇게 머리를 받쳐주세요. 그리고 한 팔, 한 팔을 뻗으면서 복숭아뼈에 닿는 느낌으로 상체를 들어주면서 예, 복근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오른쪽 하시고 왼쪽도 하실 겁니다. 자, 이번엔 한 발을 내리고 한 발을 구십 도 뻗으세요. 양팔을 다리의 바깥쪽으로 뻗으시면서 사선 방향으로 상체를 들었다 내리면 사선 근육인 복사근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다리를 직각으로 쭉 뻗고 사선을 향해서 팔을 쭉 뻗으면서 어깨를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에는 코어의 전체를 다 깨울 때 가장 좋은 운동이 다리를 들고 엉덩이를 들었다가 내릴 때 옆쪽으로 돌려서 내리면서 시계 방향으로 또는 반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를 도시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Welcome to Tabata.
자, 한 발 위에 한 발 교차. 양손 바닥.
Two, one.
Go, up, down. 지금 레벨 일은 머리를 바닥에 붙이고 있고요. 그리고 엉덩이만 들었다 내리시는 거예요. 레벨 이는 머리를 들고, 그럼 복근 전체가 다 일하겠죠?
Three, two, one. Rest.
자, 다리를 바꿉니다. 발목을 무릎에 걸치고 직각으로 들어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Up, down. 엉덩이를 바닥에서 충분히 띄어서 내릴 때 복근이 운동되는 거예요.
Ten to go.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자, 이번엔 조금 더 강력한 복근 운동.
Five, four, three, two, one.
자, 날씬한 복부를 위해서 다리를 직각으로 들고 한 팔씩 하나 뻗었다가 당기세요. One, 후. 하체를 고정시키고 상체를 움직이세요.
Three, two, one. Rest.
자, 무릎을 잠깐 접어서 예, 편하게 쉰 다음에 다시 충전했죠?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이번에 왼손 머리 뒤 오른손으로
Go.
자, 팔을 앞으로 뻗으면서 마치 복숭아뼈를 터치한다는 생각으로 날개뼈를 바닥에서 떨어뜨려 주세요. 상체를 올릴 때 후!
Ten to go.
숨을 내쉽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하체를 움직이시면 안 돼요.
Three, two, one.
상체를 들어주세요.
Rest.
네, 조금씩 복부의 지방들이 막 타면서 예, 힘이 생기는 것 같죠?
Five, four, three, two, one.
자, 다리 바닥에 내려놓고 한 다리를 직각으로 뻗고 사선,
Go.
다리의 바깥쪽으로 up, down. 팔을 쭉 뻗으면서 멀리 가려고 애쓰세요.
Three, two, one. Rest.
자, 다리 바꿉니다. 자, 뻗는 다리는 힘있게 쭉 뻗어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자, 다리의 바깥쪽으로 양팔,
Go.
어깨를 떨어뜨려 주세요. 후.
Ten to go.
몸통을 비틀어주면서 멀리 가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자, 이번엔 마지막. 자, 다리를 모으고 직각으로 들어준 채 엉덩이를 한쪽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Up and down, up, down. 삼백육십 도를 한 바퀴 다 돈다고 생각하고 조금씩 나눠서 돌려줍니다.
Ten to go.
자, 한 바퀴를 다 돌면 이십 초가 딱 걸릴 거예요.
Four, three, two, one. Rest.
후. 자, <laughs> 예, 도전! 마지막 여덟 번째. 쓰리, 투, go!
One.
Up, down. 엉덩이를 들어서 옆으로 이동하세요. 들었다, 내리고요.
Ten to go. Five, four, three, two, one. Rest.
자, 무릎을 끌어안고 릴렉스. 자, 누워서 하는 코어 운동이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마무리 스트레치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다리는 어깨보다 넓게 벌리시고요. 가슴을 쭉 펴시고 어깨의 긴장을 푸세요. 자, 오른팔부터 숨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반대팔 길게 뻗으면서 숨 들이마시고 크게 돌려서 내리세요. 자, 양손을 깍지 껴서 앞쪽으로 쭉 머리 위로 보냈죠? 손가락을 쫙 펼치면서 기지개 켜듯이 내리세요. 자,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크게 돌리면서 내리세요. 자, 오른발을 몸 뒤로 보내주시고요. 오른쪽 종아리 스트레치입니다. 뒤꿈치를 꾹 눌러주시고 앞쪽 무릎은 구부려주세요. 자, 그대로 오른팔을 같이 옆구리를 스트레치하면서 종아리부터 옆구리까지. 자, 반대 손으로 손목을 잡고 조금 더 길게 늘려줍니다. 옆구리가 길어지는 느낌. 자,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려서 머리로 팔을 밀어주면서 시선은 사선 위쪽 보시고 가슴 앞쪽을 스트레치 해주세요. 자, 다시 양팔 머리 위로 뒤쪽에 뒤꿈치를 들고 등을 뒤쪽으로 볼록하게 뒤로, 예, 허벅지 앞쪽 스트레치 되죠? 자, 다시 양팔 위로 크게 돌려서 내리세요. 자, 체중을 앞쪽으로 이동해서 뒷발을 가지고 오시고 무릎 위에 걸쳐주세요. 자, 엉덩이 바깥쪽, 안쪽이 운동이 많이 됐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중심을 잡으면서 엉덩이 뒤쪽에서 늘어난 느낌이 드시게.
자, 그대로 그 다리를 넓게 벌려서요. 자, 손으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주면서 허벅지 안쪽을 스트레치 해주세요. 반대쪽. 후. 손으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자, 그대로 가슴을 낮추고 허리를 말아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자, 반대쪽. 왼발을 몸통 뒤쪽 멀리 놓으시고요. 왼쪽 뒤꿈치 누르면서 종아리 스트레치. 자, 왼팔 연결. 왼팔을 옆구리를 스트레치할 때 위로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멀리 뻗어주세요. 자, 반대 손으로 손목을 잡고 길게 한 번 더 늘려줍니다. 갈비뼈 사이사이가 스트레치 되는 느낌을 느끼면서요. 후. 팔꿈치를 구부린 다음에 머리로 팔을 밀어주시고 시선은 사선 멀리 보세요. 가슴 앞쪽, 겨드랑이 쪽이 스트레치 되게요. 자, 양팔을 그대로 위로 올렸죠? 뒤꿈치를 들고 등이 뒤로 볼록하게 되도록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치 되고 있습니다. 다시 양팔 위로 팔 크게 돌려서 내리시고 체중을 앞쪽으로 이동시켜서 뒷다리를 가지고 오세요. 발목과 무릎을 잡고 엉덩이 근육을 많이 썼잖아요. 엉덩이 안쪽에 있는 근육을 스트레치하는 동작. 후. 자, 그대로 다리를 옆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다시 한번 무릎을 양손으로 밀어주세요. 자, 이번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조금 더 멀리 스트레치 해주세요. 자, 오른쪽 뒤꿈치를 꺾어서 허벅지 다리 뒤쪽이 스트레치 되게. 자, 반대쪽. 발목을 꺾으면 다리 뒤쪽이 스트레치 되죠? 자, 그대로 양손 무릎 위에 천천히 척추를 말아서 roll up 하고 올라옵니다. 자, 양팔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과 함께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고요. 네, 지금까지 쿨 다운 정리하는 스트레치였고요. 그럼 애터미 슬림바디 쉐이크와 함께 건강한 다이어트 되세요.